여러분 안녕하세요, 깨이루. 오늘 아린이랑 여러분들 저번에 말했던 야시장을 왔습니다. 아린이 와, 사람 진짜 많아서 원래는 저희가 아프리카 생방하면서 뛰려고 했는데 사람이 많으면 이게 버퍼링 걸리고 끊기더라고요.
짜잔! 사람이 짱 많아요. 맞아.
그래서 유튜브 촬영으로.
유튜브로 은밀하게.
배고파?
응.
밥 먹자. 야시장 처음 와봐?
어.
며칠 전에 왔잖아, 야시장 가려고.
어, 맞아, 맞아.
그때 그 아린이 룩이랑 지금 아예 다른데 그만큼 며칠밖에 안 됐는데 엄청 일교차가 뭐야?
그니까.
야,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바로바로 말해라.
몇 개.
돌려가지고 촬영해야 돼서 여러분들. 와, 줄이 액세서리 파는 것도 많네.
와.
비염이라며. 비염만 있는 거야?
어, 맞아, 맞아.
감기는 안 걸린 거 맞지? 지금 밖이 추워가지고 여러분들.
왜 너 얼물까봐? 한번 옮겨줘?
아니 그게 아니고 사람이 많잖아요.
<laughs>
첫 집은 스테이크로 시작할게요. 스테이크로. 차가워? 어, 너가 나보다 <laughs> 따뜻한데?
난 계속 이렇게 넣고 다니고 있었어.
아, 너가?
왜? 손 잡아줄까?
내가 잡아줘. 너 감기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
이거 어떻게 나오는 거지? 다 이렇게 잘려서 나오는 건가? 큐브 스테이크처럼?
그런 거 같은데? 나도 근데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. 트럭에서 이렇게 밥 해주고.
아, 진짜?
너, 아, 하면 안 돼. 요리 안 해봤으니까 할게.
그럼 너도 마찬가지야.
야!
너 지금 나한테 큰 소리 칠 거 아니야, 이제. 나도 너의 실체를 다 알았어.
아니, 나는 그때 도마도 없고 세팅이 안 돼 있어. 칼도 이상한 칼이. 아니 그리고 너 택시비 왜 계산하냐고.
왜? 돈 내면 안 돼? 왜 다 너가 내려고 그래?
너한테는 막 써도 돼.
다음에 내가 진짜 맛있는 거 사줄게, 그럼.
뭐?
안 맡길 때 놀러와.
그럼 새벽에 가야 되는데 자고 와야 돼.
<laughs>
나중에 그럼 새벽에 가도 돼? 새벽밖에 시간 없. 난 낮에 방송하면. 근데 너 저녁 방송 새벽에 끝날 거야.
그래. 같이 심야 영화 보자고.
집에서 보자. 아니 재밌는 영화가 없잖아 요새.
<laughs>
너 극장충이지 참. 너 극장충이잖아.
어, 짱충이. 아니면
아니면 VD방 좋아해 혹시?
<laughs>
가봤어. 나 그 플레이스테이션 있고 싶은데.
가봤어?
어, 멀티방이라고.
거기 청소년 못 가는 데인지 거 알지?
아 진짜로?
아, 멀티방은 괜찮나?
너무 엄폐돼 있어서. 어? 은폐? 야, 나 배그라도 하다 보니까 엄폐래.
<laughs> 여기 줄 짧은 데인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면.
너 에버랜드 같은 거 줄 못 기다리니?
아니, 막 에버랜드는 그나마 넓어서 괜찮은데 막 롯데월드 같은 데 가면은
롯데월드 또 뭐가 많아? 어?
아, 자꾸 추궁해. 뭐 어디만 갔다 하면 친구들이랑 갔지.
아 친구이 아니고 너만, 너 왜 맨날 친구들이래 근데?
그럼 친구랑 가지 누구랑 가.
아 남자친구랑도 전에 갔을 수도 있고.
남자친구랑도 갔었었지. 근데 나는 또 왜? 표정 왜?
스테이크 안 스테이크 안 나오네.
표정.
우리가 먹는 메뉴다. 여기서 1번인데 1번 메뉴거든. 1번 메뉴. 빠네가 뭐야?
빵이랑 크림이랑 이렇게. 프랑스 이런 거 아닐까? 프랑스 하니까 나 이따 유럽 가면 우리 깨박이 나 보고 싶어서 아, 나 유럽 가는 사이에 다이증이랑 바다 가겠구나?
나왔네요. 딱 맞췄네. 감사합니다. 진짜 맛있겠다. 야, 너 뭐 만지는데 갑자기? 아니 뭐 하는, 갑자기 스킨십 해버리네.
아니 핸드폰 여기다 넣어놨잖아.
안녕하세요. 어머, 사람 많을수록 과감하다.
이게 얼마였지? 10,000원이었나?
응.
가성비는 조금 창렬이.
마라톤 하시는데?
너 마라톤 해본 적 있어? 나 해봤다.
진짜?
나 그 운동 다닐 때.
운동을 다녔어?
그렇게 갖고 바보지잖아.
언제? 나 생각보다 힘 세더라.
너 어떻게 알아?
나 안 왔잖아. 기억 안 나?
나지. 아, 그때 그렇구나.
버터새우. 버터새우.
버터? 가자. 또 은밀한 데로 가자. 너 목 안 말라? 뭐 좀 마시자.
목말라요. 음료수 먹자 그래.
너도 보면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거 같아.
나 엄청 좋아해.
나랑 왜 별로 안 찍냐, 근데?
<laughs> 이러니까 잘 나왔어.
사진 찍는 거 너무 민망한 거 같아. 자몽 먹을래, 레몬 먹을래?
하나, 둘, 셋 할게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레몬.
레몬.
오,
진짜 연인끼리 오면 재밌겠다.
지금 재밌겠네, 이거.
우리 연인이야?
그냥, 아니.
언제부터? 나 몰랐잖아.
<coughs> 재미없어, 그럼 지금? 난 재밌는데, 우리 방송하는 느낌 아니고?
재밌어. 어, 재밌어. 끄면 더 재밌을 것 같아.
분들도 많아. 그러면은?
<laughs>
뭐 하려고? 뭔 노래야? 너 노래 잘한다?
이 노래 몰라? 이 노래 BTS 노래잖아. 너 닮은 BTS.
야, 이거 욕 오지게 먹는 거 아니야?
<laughs> 왜? 우리 깨박이 이거 딱 쓰고.
근데 찍다가 동네 백수형 같은데? 우리 어릴 땐 G.O.D 동방신기 진아 이거 아니야?
저기요. 소스 추가해. 너무 옛날이야. 너 몇 살이야? 이거 우리 초딩 때인데 우리 때가 이제 소녀시대랑 빅뱅. 아.
빨대가 한 개밖에 없나 봐.
반짝인다.
어, 그러게.
뭐 원투데이도 아니고 새삼스럽게 멍멍이 옷이다.
좋아, 좋아. 어, 좋아 옷 사주자. 고양이 좋아 옷 사주면은 입히면 또 좋아할 거야. 좋아, 너 추울 수도 있어.
어? 좋아가 좋아?
너 그러려고 이름 지은 거 아니었어 원래?
<laughs>
이 스카프만 돼가지고 인증해서 보내라 사진.
알겠어. 입에 물고 있는 거 봐. <laughs> 멍멍이 같아.
아니, 손 쓸 게 없어서.
까줘.
아니야, 너 손 놓고 있어. 저기 가볼래? 저기. 미아야, 저기 분수 뭐냐?
와! 다리에서 분수 나온다.
오, 분수.
와! 진짜.
다리에서 나오는 거예요, 여러분, 저게.
야경 너무 예쁘다.
엄청 많아.
너 이런 거 좋아해?
나 이런 분위기 진짜 좋지. 나 이런 거 좋아해. 좀 정겨운 분위기요.
아, 그래서 클럽을 그렇게 다니는 거야? <laughs> 정겹게?
거기는 좀 흥겨운 분위기인데, 거긴 좀 흥겨워서 가는 거고.
<laughs> 아.
야, 손 좀 따뜻해졌냐?
아니, 엄청 차가워. 우리 둘 다 차가워.
너 왜 이렇게 차갑냐?
<laughs>
주머니에 넣어. 주머니, 내 주머니가 더 따뜻할걸?
우와.
너 이제 패딩 입고 나와야 돼. 너 감기 걸릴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우리 말고 다리 찍자. 어, 다리 찍자. 다리 이쁘네.
좋다.
어, 여기 좋네.
됐어? 그거 푸사인 하나?
그럼 너도 해.
네, 닭꼬치 하나랑 소떡소떡 하나야.
네.
야, 잠깐만. 왜 이렇게 빨대 빠는데 흥건해? 너 이거 일부러 침 묻힌 거지, 이거. 너 일부러 침 묻힌
<laughs> 뭐래? 아니야.
근데 너 안심해야 하는 게 뭐냐면 찍는 사람들 다 남자분들밖에 없어가지고.
맞아. <laughs> 다 남자.
아,
내가 따뜻하게 해서 손 잡아줘. 근데 여긴 잘 안 따뜻해지는데?
아. 야, 너 이러면서 너 끝까지 넣으면 안 된다.
네. 왜?
맛있겠다. 와, 저 이쁘다. 이쁘지?
우와, 어.
레스토랑이랑 전시관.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을래? 이렇게 있어요. 사진 찍는 곳인 것 같은데.
게임도.
야, 우리 농구 한 판 뜰래? 그 사람이 볼 뽑고 어때?
아, 그런 내기였어?
너 원하는 거 뽑아줄게.
오, 집중한 저 모습. 어, 잡았다. <laughs> 아니, 택도 없는데?
200점을 먼저 200점.
뭔가? <laughs> 뭐야? 1, 2, 3점?
이거 완전, 아, 이거 제대로 친 거 맞아?
어, 뭐야?
뭐야, 왜 똑같아?
내가 이겼다!
아야, 잠깐만. 야, 이거 이상한 기계 같아. 다시 쳐볼게. 야, 이거 어이가 없네.
<laughs> 어, 뭐야?
잘못된 거 아니냐? 기계가 잘못된.
뽀뽀는 어디서 해줄 거야?
방수 끄고 했대? 나 지금
<laughs> 왜 도망가?
가자, 가자. 이제 너 추우니까 가자고. 내가 오랜만에 봉사해줬다.
뭘 봉사야.
이제 야시장도 끝날 시간이라서 마지막 나를?
이제 마지막으로 너만 먹으면 되겠다. <laughs> 오늘 재밌었어.
오늘 어땠어?
오늘 뭔가 연애하고 싶어지는 날이야.
연애하면 이런 데 올 거야?
그치?
아, 근데 나랑 이미 했는데 다른 그래도 뭐 상관없긴 없지.
왜?
없는데
아, 왜? 아, 그럼 너가 내 남자친구 하던가.
나도 너가 내 여자친구 하던가. 아, 왜 이렇게 탁구 마냥 받아치라며.
아, 이렇게 받아치는 거야?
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야시장은 여기까지 하고 어차피 야시장도 끝나는 시간대라서 여기까지 구경 잘 했습니다. 아린이랑은 저희가 또 알아서 뭐라도 잘 보내던가 다른 거 볼 거 있으면 또 둘러보던가 하도록 할게요. 그럼 이만 빠이빠이.
안녕.
이렇게 해야 되나?
뭔데, 그건?
이거 썸네일.
<laughs>